영덕 강구항에 나와 있습니다. 영덕에 지금 강구항 홍게가 많이 들어오고 홍게 선별하고 지금 배에서 지금 하역을 하면서 바닥에서는 선별 작업하고 잠시 후에 또 입찰이 진행되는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홍게. 아, 배 갑판 밑에서 홍게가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강구항의 홍게잡이 배들 한참 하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역하고 선별하고, 아, 잠시 후에 입찰 경매가 시작됩니다. 박달급, 홍게 박달급 경매 개시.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두 줄. 자, 두 줄 마리. 자, 이만 오천 원. 일 번. 한 줄. 자, 두 번째. 자, 한 줄 마리. 자, 세 번째 한 줄 마리. 자.
만 팔천오백 원. 일 번. 자, 석추. 올라가시죠. 자, 석추. 자, 석추 마리. 자. 자, 맞습니다. 자, 석추. 자, 석추 마리. 자. 팔천구백 원 일 번, 이삼 번, 사십구 번. 아까 여보, 가시죠. 사천오백 원, 이삼 번. 자, 한 줄. 자, 이렇게 한 줄 마리. 자. 팔천육백 원, 이삼 번. 자, 석추. 자, 석추 마리. 아. 오십육 백 원, 십팔. 자, 노출. 자, 노출 마리. 자, 노출 마리. 자. 이천육백 원, 이삼 번.
영광호, 강구호, 성춘호. 입찰 보러 가셔 사람들이 없으시네. 안녕하세요. 전멸이네. 입찰, 입찰 보러 가셔가지고 유일하게 택조 수산만 계십니다. 복 받으셨네 오늘. 보시다시피.
보다시피 손님이 없어요.
<laughs> 아, 전멸이야? 주중에는 아예 그냥
아, 근데 지금 경골 낑기니까 좀 기니까.
명절 그냥 한 일주일 정도 있으니까 그때 기대를 해야지.
예, 그때 되면 이제 다 오시니까.
쟤나이지 쟤나.
예, 지금 재놨어요, 이제.
이거 어디 거야 이거?
국내산.
국내산이 지금 와?
예, 강원도 고성.
강원도에서 오지 강원도.
어.
그 지금 단가가 세겠네 강원도에서 오면은.
아, 거기는 이제 북한 경계선인데, 그거 한두 달 이제 작업해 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뭐, 이제는 끝났어요, 이제.
얘네들은 거기서 오면 얼마씩 해 이거?
예?
얼마 이거?
요거는 뭐 지금 뭐 다섯 마리 십만 원, 여섯 마리 십만 원.
어, 홍, 홍게 지금 들어왔는데 홍게는
예, 홍게 있는데 들어왔어요.
어 지금 이, 이, 입찰 중이야 지금.
예, 예, 예.
홍게는 들어오면 얼마나 돼요?
홍게는 뭐 좀 좋은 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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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마리 십만 원짜리 있고, 뭐 좀 큰 거는 뭐 좀 못한 거는 뭐 열두 마리 오만 원짜리도 있고.
어, 어,
요거는 뭐, 뭐, 국내산이라 가지고.
국내산이. 택조로 오세요, 택조. 택조 전화 안 온다고 지금.
많이 드린다서.
택조 지금 안 오다가 지금 아우성이네 지금 막. 전화도 방, 바리바리 하시어 막 택조.
얼씨구 저도 많이 사고 홍보 좀 해주소.
아무튼 힘내시고 입찰 보러 나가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다이버 수산.
예.
알아요?
예, 얼굴 보여.
누군데?
좀 늘어 보이소. 아, 예.
어떻게 알아? 누군데?
예, 아가씨죠.
<laughs> 참말로 수주 건수산도 지금 안 계시네. 주인 없습니다.
쉬어야 되나? 얘는요? 뭔 일이야?
웬일은 홍보로 왔지? 홍보 왔어 아마. 명진수산. 지금 다 입, 입찰 저기 한창 하고 있던데.
에, 다 오늘 다 경매하는 거잖아요.
요래 되면 얼마씩 하는 거야 이거?
십만 원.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들어왔으니까 명절 일주일간 여기 와서 먹으면 되겠네.
예.
그죠?
네.
여기는 어디야? 이미자요?
네.
아, 진짜 이미자네. <laughs> 노래 한번 해, 이미자.
아이씨, 너 나는 이미 자요.
동백, 도, 동백 아가씨. 하나, 둘, 셋, 넷.
아유, 목 아파.
아, 됐다, 마씨. <laughs> 대게를 항상 세일하는 집입니다, 이 집이. 맞죠? 김은희 씨.
예, 예.
얼마나 세일합니까?
예?
요즘 대게, 아, 저 홍게.
홍게 뭐 사십 퍼센트 세일해요.
사십 퍼센트? 요래 올려놓은 게 얼마씩 하는데요?
요거 삼만 원, 옆에도 사만 원.
이런 거 홍게. 대게도 있고 보세요.
삼만 원, 사만 원? 그다음에 좋은 거 좀 꺼내봐요.
이런 것도 있고.
오랜만에 왔는데. 노래 안 하는데 뭐 동백 아가씨. <laughs> 거기 걔네 싸우네.
어허, 도.
뭐, 뭐, 왜, 왜 그래?
동백 아가씨.
이놈의 새끼들 얼마 킹크랩하고 대게하고.
싸우는 거야, 뭐야? 데이트하는 거야.
어,
데이트하는 거야.
개, 대게하고,
다리 잘랐더나. 누가? 아우.
이 브라운, 얘는 브라운이라 그래, 이게.
브라운.
브라운 중요하진 않아. 개가 좋아.
걔가 좋아? 얘가 중요하지 않아?
얘가 중요해.
응, 개만 봐도 개는 좋아야지. 요즘 킹크랩 잘 좋아해.
이, 이거 얼마씩 하는 건데?
응? 한 마리 뭐 팔만 원, 칠만 원 해요.
킹크랩은
대게는 없고?
어, 대게도 있고.
대게는 여러 가지.
대게는 국, 국, 대게,
대게는 한 마리에 육만 원.
삼만 원부터
국내산 대게 안 들어오잖아, 지금.
국내산 지금 있으면 안 되고. 크고 좋은 건 육만 원.
그러니까.
그 다음 삼만 원.
영덕대게가 아니고 국내산은 있어요.
얘들은 박달대게니까.
근데 못 참게 사들어.
얘들은 박달대게니까.
다 뭐든지 제철 음식 먹어야 돼요.
이런 건 얼마씩 해?
육만 원.
키로에 육만 원?
어, 어, 마가당이란 대게.
마당?
마가당, 이게 대게 이름도 이름 있어. 걔도.
어, 얘, 얘는 무슨,
얘들은 황장 나오는 애들. 그래서 조금 가격이 몸무게가 좀 나갑니다. 아들.
야는, 야도 육만 원짜리요?
응. 자, 키로짜리, 키로짜리.
어, 몸 상당히 좋은데?
상당히 장도 애기똥처럼 노란 겁니다.
자, 이거 들어봐요.
여기 그 이미자 동백 아가씨, 이미자 씨가 여기
그렇게 무대에 서야 되는데 여기 와 개 팔고 있네.
그 여기, 여기 무대 아니야, 무대.
얘는 항상 무대야.
그러니까 자, 동백 아가씨 하나 둘 셋 넷 토.
조명이 어 개인데. 해인수.
어, 아 참. 저, 그, 그거 한번 해.
아, 노래는 못해. 어? 노래는 못해.
이번 추석 명절 연휴 때 어떻게 하라고?
여기 드시러 오세요.
여기 누군데요?
여기 강구항 영진수산 이미자입니다.
어. 명진수산 이미자 씨입니다. 노래 한번 하세요.
나는 노래 잘 부르는 이미자가 아니고 세상에서 제일 빨리 자는 사람 이미자.
<laughs> 진짜로? 제일 빠르죠?
이미자요.
아, 예, 그러네.
이미자요.
<laughs> 어, 대박이다, 야. <laughs> 그걸 몰랐네.
이미자요. 아, 손님 그렇게 하더라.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자, 자는 사람 이미자 씨입니다.
어, 제일 빨리 자는 사람 이미자입니다.
아유, 미자, <laughs> 대박이다.
저게
대박이야. 박수 한번 쳐.
네.
<laughs> 이야.
야도 많이 나와요.
강구항 수산, 강구항 어시장에 이미자 씨는 노래하는 이미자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빨리 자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 이미, 이미.
제일 빨리 자는
자, 아, 멋져보라.
이미자요.
그 누가 이름 졌는데요?
우리 아버지가 아, 원래는 노래 잘하는 이미자였는데 아유, 어, 바뀌었어.
어, 바꿨어? 개명, 개, 개명한 거야?
어, 손님이 아이고 하도 늦게 나온다고 어, 이미자
잠만 잔다.
그랬어.
아, 여기는, 여기는 그 이미자 씨하고 김은희 씨하고 듀엣으로 공연 한번 하면 괜찮겠어.
그렇사옵니다. 이런
어? 강구항 어시장. 죽이 맞잖아.
원래 그렇사옵니다.
어, 인물되고 노래되고.
응.
어때요?
어디 가도 잘하지 우리가.
추석 때 많이 놀러 오세요.
우리가 잘하지.
맞습니다. 추석 때 많이 놀러 오세요. 합창 한번 하자.
어, 추석 때 많이 놀러 오세요.
시작. 어디로?
장으로.
강구항 회
뭘 먹으러?
게 먹으러.
먹으러.
<laughs> 대박나세요.
네.
얘는 얼마짜리예요?
야는 십오만 원짜리요.
이거 몇 인분?
삼 킬로그램짜리.
그 몇 명이나 먹어 이거?
뭐
세 명이면 떡 치겠네.
세 명이면 시커 먹겠지 그냥.
어.
이걸 사면은 또 서비스 있습니다.
뭔 서비스입니까?
홍게 서비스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주는 게 아니고 따블입니다. 원 플러스 원.
주인도 데리고 가.
오빠. 이나 몸무게.
주인은 됐고 이미 자고 있는데 어떻게 데리고 가노?
그렇게.
아유, 자는 걸 데리고 가야죠.
<laughs> 그러네.
자는 걸 확 덮어가지고 다리를, 다리를 탁 제껴가지고 이렇게 탁
그래. 아따, 맞, 맞네. 다리 제낄 필요도 없는데 이미 자고 있는데 뭘.
그렇게 아씨 수면제를 먹어.
잡고 시작. 뭐를? 자, 자, 자.
얘를.
요 고스란히 내보낸다.
진짜, 아우. 어, 보내? 신경 안 쓰네, 우리 전혀.
<laughs> 전혀 신경 안 쓰네.
많이 오세요. 게 드시러.
자가 있어?
네.
그래, 안 보이는데.
그러게. 벌써 속력.
이야, 세월 다 갔네. <laughs> 딸, 딸이 시집 간 거 아니야?
딸이 시집간 이 집엔 딸 둘, 나 딸 셋.
그러니까 딸 가진 <laughs> 딸이 셋이야?
스물일곱, 스물여섯, 열일곱.
그 다 어떻게 시집 안 갔어야지?
아직 다 시집 안 갔어요.
어, 자, 소개하세요, 따님.
김지수는 스물일곱, 김희진이는 스물여섯, 열일곱 살은 고등학생이에요.
아이고, 썬드롤인데. 썬드롤라.
놀러오세요. 강구에 딸, 딸 셋 아줌마한테 오세요.
김은희 씨입니다.
네.
대게 세일합니다.
우!
썬자리도 봅니다. 오세요.
이, 여기 두 사람은 그 강구시장에서 가장 오래, 오랜 친구들 사이예요. 몇 살에 시집 왔어요? 스물일곱?
일곱 살이 안 왔.
스물일곱?
나 스무 살에 왔어.
스무 살에 시집 왔어? 그 스물하나에 애 낳고?
발랑 까졌어, 스무 살에 와서.
발랑 까진 게 아니라, 와.
오빠 중요한 거 내가 자빠뜨렸잖아. 나는 내가 신랑을 자빠뜨렸잖아.
그럴, 그럴 만한 얼굴이다, 야.
어, 신랑도 잘생겼어.
난 잡혀왔어.
지나가길래 하길래 됐나? 어, 됐다 물어보지도 않았어. 그냥 바로.
야, 이거. <laughs>
난 그대로 올라가면 돼. 난 있는 그대로.
그냥, 그냥, 그냥 나간다.
나 진짜 문 열면 바다 보인다 해가지고 시집 왔는데 진짜 바다는 보이잖아.
어, 친정이 어딘데?
어, 개 팔 줄은 몰랐지.
친정이 어딘데?
나 대구.
대구에서 였고, 아.
어, 그래서 신랑이 연애할 때 우리 집은 문만 열면 바다가 보인대. 그리고 갈매기가 깨럭깨럭깨럭 한대.
문을 안 열어도 보이네.
그러니까 거짓말이 하나도 없어.
<laughs>
나는 진실은 아 우리 대구에서는 상상도 안 되잖아. 문을 열면 바다가 보이고 갈매기가 끼룩끼룩.
그래. 맞네.
근데 시집월로 딱 갔는데 저 산대벽에 사는 거야 집이. 나는 산에 들어가고 어떻게 하려나 싶었는데 알고 알고 보니까 내가 자빠뜨렸거든. 아, 나 너무 웃겼잖아.
무, 무슨 마음으로 자빠뜨렸을까?
아유 그냥 좋아서 어, 한 두 번 잡겠, 하루에 두 번 자빠뜨렸어.
아이고, 참말로. 음에.
아유 내가 솔직히 생방 아니면은 똑바로 말하지. <laughs> 리얼해야 되니까 솔직히 뭐 다섯 일곱 번 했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
그러지.
<laughs>
말했네.
해도 어쩔 수 없지. 뭐 그 나이 때 다 하지. 아 신랑은 열아홉 살 때 만났구나 내가 우리 신랑은. 근데 열아홉 살 때 만나가 지금까지 꾸준히.
아유, 조숙했네. 일편단심 민들레네.
아니 정말.
어.
근데 지금도 나는 신랑 보면 설레고 그래요.
아, 진짜로?
어 진짜.
신랑은?
아직 더 살아야 돼.
신랑도 정말 잘생겼. 아 진짜 잘생겼어.
어? 아직 더 살아야 돼.
보면 우리 신랑도 올려도 상관없는데.
아, 신랑도 설렌데?
어 아니.
더 살아야 된다. 더 살아야 돼.
웃기는 소리, 웃, 뒤돌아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누가?
<laughs> 신랑이.
어, 신랑이에요. 사진 올려도 돼요.
어이구야. 그거 뭐 탤런트야?
신랑 사진. <laughs> 잘생겼죠?
어, 텔레비에서 본 거 같은데?
<laughs> 잘생겼어.
어, 미남이네, 진짜로.
어, 나랑 닮았어.
그, 그러니까 많이 닮았네.
응, 중요한 내보고 내가 누나.
누나야?
<laughs> 아니지.
연상이야?
아니요.
아니 그런데 워낙 사람들이 워낙 내가 또 평상시 리액션이나 행동하는 게 그러니까 어 다 리액션이야.
우리 고양이들 지- 어, 우리 고양이들도 좀 찍어줘요. 동네 마스코트. 우리 고양이들 다들.
야, 근데 우리 김은희 씨 신랑이 굉장히 잘생겼고 젊어 보이네.
잘생겼어.
그 다음에 이미자 씨 신랑은 안 보여줘?
당연히 없어요.
손님들한테 왜?
나는 너무 오래 살아갖고
뭘 몇 살부터 살았는데?
사진 자체가 안 나다니.
몇 살부터 살았어요?
스무 살 때부터 살았고
거기도?
얘도 스무 살에 살았지.
아, 그 또.
우리는 좀 주로 스무 살로 통하네.
<laughs> 맞네, 씨.
양구는 바닷바람이 좋은지 먼 바람이 좋은지.
그 어디야? 가 대구야?
아니 얘는 둘 다 여기 사람이야.
어, 나는 <clears throat> 나는 여기 고향인데 좀 피해가려고 그랬지만 부산으로 갔지만 안 돼.
어. 또 어디 뭐 나가지도 못했네.
어, 어쩌니 저쩌니 자빠뜨렸니 말니 다섯
쪄먹자 뒤졌다. 어? 쪄먹자.
어.
번 했니 여섯 번 했니.
쪄먹자 뒤졌다 이거.
어, 그걸 좀 좋아해. 있는 그대로. 솔직히 이게 진실이니까 거짓이 아니잖아.
이번 추석 명절 그 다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아, 여기서.
근데 솔직히 해외 많이 가시겠지만 그래도 솔직히 이 농산물이나 솔직히 이런 걸 생각한다면 그냥 좀 서로 서로 팔아주고 해야 돼.
어. 그래.
응, 상부상조.
그 맞.
엔간하면 해외 가지 말고 이쪽 시장이나 우리 쪽이 꼭 아니어도 다른 시장에도 좀 가가지고 팔아주고 했으면 좋겠다.
그러지, 그러지.
솔직히 그렇다.
그 맞아요.
어, 정말.
그 저쪽에 어디 그 아까 그 영해시장 어떤 어머니도 그 얘기 하시대.
어, 맞아요.
어. 그 맞는 얘기야.
굳이 여기가 아니어도 구릉포를 가든 부산을 가든 강원을 가든 좀 가가지고 서로 시, 음, 상민들 좀 도와주고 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기왕이면은 강구항 어시장으로 오세요.
아유, 아유, 그래도 이건 욕심이고.
어.
어, 음, 올 수 있으면 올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으면.
올 수 있는 사람은 분들은 오시고 또 여기 재밌는 이야기거리도 있고 뭐
아, 이, 이 탄 있다!
<laughs> 이 탄은 직접 오셔서 보세요.
진짜, 진짜 가르쳐줄게, 이 탄.
<laughs> 이 탄이 궁금하네 진짜.
궁금하면 오백 원.
궁금하면 오백 원이고 직접 오도록.
어, 이, 궁금한 사람 있대요?
오백 원 가지고 너무 싼 거 아니야?
아니야, 걔 한 마리. 근데 이런 얘기는 제, 들어도 들어도 재미없잖아.
그 질리지가 않잖아. 아씨, 배도 안 고프네.
어, 어, 나 차에 어디 가잖아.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 솔직히 우리가 보통 이 나이 되니까 다 하는가 봐.
그래.
아가씨 때는 안 한다지만 다 아줌마 되니까 다 하게 되고, 어, 신랑 욕은 안 해도 우리는 솔직히 신랑 욕보다는 좀 솔직히 뭐 어떻게 했니 <laughs> 이런 이야기 더 많이 하거든.
다 똑같아. 어. 어, 그래.
솔직히 우리 신랑도 아까 전에 왜 일찍 갔나 손님 없어요 하니까 그럼 빨리 들어와.
어.
가면, 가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이랬거든. 어, 조심해라 내가 이랬지.
십구 금 이야기를 다 해갔네.
못 듣나?
괜. 아, 여긴 괜찮아.
아니야. 아니 이거는 리얼하기 때문에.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야.
음.
아니 여기고 저기고 간에 이거는 실, 실생활이더라.
그래. 어.
사생활도 아니고 뭐 그냥 이거니까.
야, 갑자기 이거 보는 사람들 이거 만남, 만남으로 바뀌었 날이겠다. 야. <laughs>
우리 만남을.
진짜 이거 어?
우연이 아니야?
어, 우연히 만나가지고 오빠를 우연히 어쩔 땐가 이렇게 또 만났잖아.
아, 우리는 필연이지.
아, 아, 자주 만나도 또 하잖아.
가끔 만나야. 아, <laughs> 잘 알아.
어, 요렇게만 가끔 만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지? <laughs>
또 이러고 웃는 거야 오빠. 아유.
뭐라는 거야, 얘.
아, 다 그런 거야. 야들은 다 알아서 talking about 하고 있어. 지금, 지금 안에 있어도 요게 요게 커뮤니케이션이 다 되고 있다니까.
그 맞다.
방송 중에서도 아유 제자가 저렇게 하구나. 이 오빠가 이렇게 하구나. 방송을 또 재밌게 돌리구나.
쟤 봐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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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아, 나비 새끼. 저게 나비 새끼예요. 아직 김남주 안 왔나?
저 봐, 어우, 자세 좋다.
아유, 다시 너무 밝게가 또 꿈했잖아. <laughs> 안 오네. 아유, 열, 열두 시다.
아니, 가봐야 되나.
열두 시다.
열한 시 사십 분. 아, 개, 개, 개 기다리는 거야, 지금?
어, 아니, 입찰 우리는 보고 왔는데, 아직도 덜 껐나 봐요.
아직 안 끝났어. 나도 중간에 와버렸어, 그래서.
응, 응. 배가 세 대라 가지고 아직 덜 껐나 봐요.
어.
손님이 오늘 너무 없네.
뭐, 내일부터 있겠지.
엠씨가 말이었네.
근데 옛날에는 솔직히 거처하고 다 사러 오셨거든요. 근데 요즘 대행하고 막 이러잖아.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응.
대부분이 대행이야.
어, 다, 열 명 중에 옛날에는 솔직히 두세 명이 대행했는데 요즘에는 반대가 됐으니 어떻게 할 수는 없고 또 다 바쁘시니.
어. 맞아. 그러니.
그래도 또 이해해야 되고.
그런 와중에도 또 이렇게 오는 손님들은 알아.
어, 잘해줘야지. 그런 분들한테 또 잘해줘야지.
서비스 많이 더 주시고.
응.
아, 입담, 저희, 여기, 저희 뭐야, 그 무대 하나 만들지. 중간에 여기, 여기. 어? 그래가지고 딱 시간 정해가지고, 열한 시 타임, <laughs> 그다음 한 시 타임, 두 시간만 한 번씩. <laughs>
약 먹을 시간이야.
양문 씨가, 양문 씨가 허봐. 근데 술은 못 먹는다, 알지?
약 먹을 시간.
술은 못 먹는다. 잘 놀아. 나는 정말 술 안 먹고 잘 놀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진짜 백이요.
어, 나 진짜 어딜 가도 술을 안 먹는데 맨정신에 잘 노는 여자.
어. 그게 프로네.
어, 어, 어.
맞지? 연예인들 뭐 술 먹고 하지 않잖아.
아, 우리 술 안 먹어요. 술 먹는 사람과 술 안 먹는 사람.
아, 술, 술 먹어?
비주류와 주류.
우리 집안은 술통 집안.
사장님, 게는 안 드실까? 내일 모레 추석에다가 막 이렇게 제목 안에다가 뭐 안
오셨습니다.
여기 종류도 좀 봐요, 언니야.
나와요.
홍게 이런 것도 좀 사 먹어.
응, 다음에 또 와요.
네.
들어오세요.
강구항으로 오세요.
흔들어 주세요. 그래, 개 하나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개, <laughs> 개 한 마리 잡고 개다리 흔들기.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자, 흔들어 주세요. <laughs>